안녕하세요, Kaz Game Channel입니다. 이번 영상은 랑그릿사 모바일 서밋 아레나 시즌3 128강 경기 영상 하나를 준비했습니다. 먼저 로스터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분 같은 경우에는 현재 소니아, 각성기가 나온 소니아, 그리고 매튜가 있는 로스터였고요. 오른쪽 분 같은 경우에는 렌, 그리고 쉐리, 그리고 이멜다가 있는 조금 특별한 로스터였습니다. 현재 글로벌 서버 기준으로 이멜다의 각성기는 나와 있지 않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3탱 조합이기 때문에 선pick의 자유도가 좀 높은 그런 느낌이 보이는 오른쪽 분의 로스터였습니다. 일단 첫 배는 서로 탱커를 하고 왼쪽 분은 바로 날빌을 하기 위해서 젤다를 픽합니다. 당연히 투탱 밴은 당했고요. 그리고 이제 젤다, 소니아. 오른쪽 분은 이제 미지의 기사로 약간 기동력을 살린 느낌의 픽을 보여주십니다. 왼쪽 분 같은 경우에는 무난하게 그냥 완전 생 날빌 느낌이 나는 조합이었고요. 소니아, 유스케, 매튜, 그리고 젤다. 상당히 기동력이 좋은 애들로 이제 조합을 짜신 것 같습니다. 광역 날빌까지는 아니고 일단 단일 위주의 날빌인데 굉장히 무섭다고 느껴지는 그런 조합이었습니다. 오른쪽 분 같은 경우에는 지금 요슈아가 쓰기 조금 안 좋은 맵이기는 하지만 그래도 쉐리랑 미지의 기사 전체적으로 밸런스는 크게 나쁘지 않아 보이는 로스터 조합입니다. 일단 첫 번째는 보시면 일단 진격을 소니아에게 바로 주고 소니아가 들어갈 준비를 합니다. 매튜는 현재 이 질주를 쓴 상태입니다. 두 번째가 시작되자마자 바로 소니아 고로 질주를 쓰면서 그리고 소니아 각성기를 때려 박으면서 이렇게 이 주구라를 한 방을 내버립니다. 주구라가 방금 고뎀이 들어간 걸로 보아서 일단 그 유격사는 아니고요. 그렇다고 해서 피맹이라고 하기는 체력이 낮기 때문에 어떤 액세서리를 끼고 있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아무튼 소니아고로 이렇게 주구라를 제거하는데 성공한 소니아는 사실상 자기 할 일은 다 했으므로 이렇게 죽어도 큰 그건 아닙니다. 왼쪽 분이 충분히 엄청나게 이득을 보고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턴에는 그냥 이제 거리 싸움을 하고요. 여기서 이제 거리가 되자마자 바로 젤다로 쉐리까지 따는, 이렇게 되면 사실상 <clears throat> 왼쪽 분이 아주 선으로 먼저 한 명씩 자르면서 교환 구도를 만들다 보니까 오른쪽 분이 이제 손해를 좀 보는 느낌으로 계속 교환이 진행됩니다. 그래서 흑영환이 미지의 기사에게 들어가면서 이번 승부는 사실상 두 번째 턴에 소니아가 주구라를 한 방을 낸 거에서 승부가 났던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되면 일단 길막도 당하게 되고 오른쪽 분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 유스케를 처리할 수단이 사실상 남아있지 않습니다. 지금 요슈아가 환영기습 그리고 직선 광역기 두 개를 썼기 때문에 이 다음에는 요슈아가 할 게 없어서 그냥 이렇게 오른쪽 분이 GG를 치고 첫 번째 경기는 크랙스 왼쪽 분이 승리를 하게 됩니다. 바로 이어서 두 번째 경기 픽 밴 영상입니다. 일단 왼쪽 분 같은 경우에는 주구라를 픽해봤자 일단 한 방이 날 것 같아서 바로 왼쪽 분도 일단 3탱 밴을 당하고 일단 날빌을 선택하셨습니다. 그거에 맞춰서 오른쪽 분은 이번에는 날빌, 크랙스님은 날빌을 하지 않고 정석조합을 이제 추구하십니다. 보시면 일단 유스케, 가장 무난한 유스케를 두 번째 픽으로 하셨고 레베 하면서 일단 주구라의 초절을 맞춰서 했습니다. 왼쪽 분 같은 경우에는 아이리스, 젤다, 쉐리, 일단 굉장히 무서운 기동력을 살린 날빌 조합이 완성되었습니다. 하지만 오른쪽 분은 힐러를 픽하지 않았고요. 매튜의 질주, 그리고 히에이, 레베, 후공이지만 굉장히 무서운 조합을 들고 온 것 같습니다. 일단 유리아를 뽑음으로써 혹시라도 일단 중앙 싸움을 하게 되면 유리아가 있는 쪽이 훨씬 유리하기 때문에 왼쪽 분은 그걸 좀 염두에서 유리아를 뽑은 것 같습니다. 하지만 오른쪽 분 크랙스님 조합이 중앙 싸움을 할 확률은 0%에 가까운 조합이기 때문에 사실상 유리아로 재미를 보기에는 조금 힘든 그런 로스터였습니다. 이제 첫 번째 턴에 레베고를 위해서 자가텔포 성벽에 위에 뒀고요. 그리고 왼쪽 분은 그걸 보자마자 젤다를 날림으로써 레벨을 한번 노려본 것 같습니다. 현재 젤다가 마족 젤다였고 자댕을 받은 상태였기 때문에 이 backstep passive와 정말 겨우 살았지만 지옥불 사수의 이 패시브로 통해서 겨우 잡고 왼쪽 분이 기분 좋게 시작을 합니다. 일단 유스케는 예열을 하고 있고요. 여기서 일단 젤다가 도망을 가면 조금 애매하니까 바로 그냥 오른쪽 분 크랙스님이 젤다의 발을 묶기 위해서 주구라의 각성기를 쓴 걸로 보입니다. 이렇게 되면 젤다는 일단 도망을 갈 수가 없습니다. 기적을 써서 체력을 채웠고요. 그리고 여기서 조금 운이 좋았던 게 매튜의 각성기, 이렇게 되면서 질풍이 터지면서 젤다를 쳤는데 젤다가 아까 기적을 받아가지고 겨우 또 삽니다. 최호승 깨졌었는데 저게 산 게 조금 놀라긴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매튜가 쉐리한테 그림자 습격을 맞고 매튜까지 잃게 되면서 왼쪽 분이 일단 굉장히 기분 좋은 시작을 한 것 같습니다. 유리아가 주구라를 쳤으면 더 좋았을 것 같고, 여기서 쉐리가 주구라한테 각성기를 써서 스턴을 넣었으면 조금 더 좋았을 것 같은데 조금 수비적으로 한 게 아닌가. 그래서 히에이의 광역기, 그래서 70%는 안 까졌습니다.
敬意を表して一思いに殺してやる。
유리아가 지금 부활이 남아있는 상태지만 연옥초, 이 힐반전 스킬을 맞고 힐반전이 걸리면서 치유의 빛 때문에 유리아가 죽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쉐리가 각성기를 안 쓰고 평타를 친 게 조금 이해는 안 되지만, 그래도 주구라가 죽었어도 제가 생각했을 때는 오른쪽 분이 지금 유스케가 남아 있었기 때문에 유스케 엔딩이 났을 것 같습니다. 예, 힐은 해보지만 유스케 흥경한 거리가 됐기 때문에 마족 젤다라서 지금 8만의 데미지, 성직자와 마족 상성 때문에 이렇게 젤다를 잃고 왼쪽 분이 지지를 치고 경기가 끝나게 됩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